쌤아, 여기 무슨 색이에요?
빨강.
이거는?
빨강 바지.
어, 그러면 여기 양말은 무슨 색을 신어야 될까?
이거.
그렇지, 동그라미 해보세요. 쌤아, 여기, 여기다 동그라미 해봐, 이렇게.
아니, 이거.
<laughs> 동그라미. 그렇지, 빨간 양말에도 동그라미.
아니, 세모.
슝, 동그라미.
지났다.
아, 신났다. 그 다음 쌤아, 여기 노란색, 노란색, 노란색. 그러면 양말은 무슨 색?
이거.
그렇지, 동그라미 해보세요. 또 노란색 신어봐.
아니, 이거.
<laughs> 세모. 그 다음에 여기 봐봐, 쌤아. 핑크색, 핑크색, 핑크색 바지 입으면 양말은 무슨 색 신을까? 그렇지, 핑크 양말 신어보세요.
아니.
핑크.
내가 이거 알려줄게.
그래, 알려줘. 핑크 양말 찾으러 가볼까? 슝슝슝슝슝슝. 그렇지. 보라색, 보라색, 보라색이면 양말은 무슨 색 신을까? 그렇지. 보라색 양말 신어보세요. 슝슝슝슝슝슝슝슝. 알지, 잘했어. 쌤아, 이거 봐봐. 네모, 네모, 네모. 이거는 뭐야?
별.
그러면 별의 동그라미.
아니, 이거.
그거야?
이거 만들고.
아, 네모.
응.
자, 그 다음에 반짝반짝 별.
이거. 어.
네모.